렌즈를 <laughs>
저는 렌즈 안 낄 거예요.
아,
엄마,
초록색은 어느 쪽인가요?
이쪽, 이쪽.
있죠.
오른쪽이에요.
좌회전이에요. 좌회전.
초록색은 라이트.
와, 나도 보라. What?
자, 그럼 다민이가 벌릴래?
What?
엄마가 벌려? 이쪽이에요. 이쪽.
하나, 둘, 셋, 넷.
앞에 보세요. 앞에. 엄마가 해야겠다.
어?
눈이 너무 작지요? 아, 엄마가 벌릴게.
네.
네가 벌리니까 엄마가 자리가 없어. 손 놓을 자리가. 응? 이렇게 하면 엄마가 이걸 못 하잖아. 앞에만 보면 돼요. 응? 앞에만 보세요. 앞에 보세요. 들어가요. 자, 실패했지만 괜찮아요.
나가 눈물 닦아줬다.
잘했어. 처음부터 잘할 순 없거든요.
맞아요. <laughs> 저는
한 번 더 도전. 하면 앞에 봐. 화면을 봐. 어, 괜찮아. 눈 떠. 눈 떠. 들어갔어요. 똥방. 어떤가요?
닦아줬다. 닦아줬다.
어, 너무 따가워.
향한 눈물.
따가워?
닦아줬다.
어, 잘했어.
좀 따갑기는
따갑긴 했지만 잘 들어갔어요.
아무것도 안 보이죠.
응. 자, 봐봐. 엄마는 확인을 해야 돼요. 잘 들어갔나.
마법이 생긴 뭐지?
아주 잘 들어갔어요. 자, 이번에는 left.
왜? 나도 못.
난 이럴 때 윙크할 수밖에 없죠, 엄마.
윙크할 수밖에 없어.
응. 엄마가 이렇게 벌리면 되잖아, 그래도.
음. 근데 네가 눈을 돌리면 안 돼요.
응.
자, 이쪽도 한 번만에 시도해봐요. 준비됐나요? 다음엔 머리를 묶고 해야겠어요. 자, 화면을 보세요. 괜찮아요. 뜨세요. 앞에 보세요. 자, 이번엔 실패. <laughs> 그렇지만 괜찮아요. 괜찮.
이제 한 번 더 도전해.
응, 한 번 더 도전하면 돼요. 자, 앞에를 보면 돼요. 앞에. 응, 뜨세요. 미안해요. 엄마 손에서 미끄러졌어요. 이거는 엄마가 잘못한 거예요. 자, 준비됐나요? 괜찮나요?
어? 여기 먼지가 있어요. 잠깐만요. 먼지가 들어가면 진짜 아파요.
맞아요. 진짜 아파요. 제가 어제 렌즈 낄 때
한번 헹구고 올게요.
<laughs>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안 보이죠?
근데, 근데.
먼지가 들어가면 어떤가요?
눈이 따가울 수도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음, 빼서 다시 씻어서 넣어요.
맞아요. 자, 도전!
도전?
앞에만 보면 돼요. 미안해요. 아, 여기는 조금 어렵네요. 이쪽 손으로 해볼게요.
<laughs> 왜 자꾸 이래?
<laughs>
<laughs>
괜찮아요. 이거는 엄마가 잘못한 거예요.
엄마가?
아니에요.
도전?
삼백 점.
도전?
삼백 점. <laughs>
앞에를 보세요. 자, 들어. 하고. 미안해요. <laughs>
엄마 이거.
왜 자꾸 한 번에 성공하지를 못해.
어, 지지, 지지. 미안해요. 엄마 손이 너무 미끄러워요. 자, 앞에 보세요.
<laughs>
이번엔 짜잔. 어떤가요?
음, 좋아요.
좋아요? 그 다음에 어,
여기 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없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음.
운동을 하나, 하나, 둘, 셋, 깜빡.
하나, 둘,
하나, 둘, 셋, 깜빡. 하나, 둘, 셋, 깜빡. 그렇게 하면 어떤가요?
음. 좀 나아져요.
좀 나아져요. 자, 다메리의 드림렌즈 끼기 끝.
응? 뭐라고?
다메리의 드림렌즈 끼기 끝.
달뮤리의 드림렌즈 끼기 끝!
잘했어요. 뿌이. 응.
뿌이.
안녕.
금일이도 이쪽으로. 금일이가 눈물 닦아줬어요.
안녕.
안녕.